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소개시켜드리는 스타렉스입니다. 이 차량은 정말 특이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차량 스펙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사 년 칠월 이천십오 년형 차량이고요. 십이 인승 디럭스 등급입니다. 그러니까 옵션이 좀 풍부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근데 특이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있죠. 그게 뭐냐면 주행거리가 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정말 신차 같아요. 제가 이 차량을 처음 보고 그냥 반해버렸습니다. 이게 차량이 주행거리가 짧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닌데요. 이 차량은 정말 이 실내 뭐 비늘도 안 띄시고, 제가 하부 상태 영상으로 띄우겠지만 하부 상태도 그냥 거의 새 차, 신차급, 외관, 실내 뭐 모든 게 뭐 흠 하나 잡을 데가 없는, 그러니까 정말 많은 딜러분들이 이 차량을 매입하려고 했지만 그 중에서 제가 <laughs> 열심히 눈치껏 해가지고 매입을 해왔습니다. 제가 스타렉스를 많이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제가 요즘 오랜만에 소개시켜 드린 이유가 이 스타렉스 고질병들이 있는데 이게 좀 오래되다 보니까는 그 고질병들이 가지고 있는 차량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누유에 대한 말씀드린 건데요. 이 차량은 그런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이 스타렉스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하더라도 이게 제가 아무거나 또 촬영해서 올리면은 이게 구독자님들에게 또 실수하는 거기 때문에 또 차량을 소개해드릴 때도 차량을 검토하고 괜찮을 만한 차량만 촬영하다 보니까 좀 오랫동안 소개를 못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차는 사실 저희 구독자님들이 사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 외관 실내 보여드리고 영상 중후반쯤에 이 차량의 시세, 성능점검 기록부, 이 차량에 대한 이런저런 설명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 쪽으로 돌아볼게요. 이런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그냥 아주 깨끗하죠. 연식이 좀 지나거나 주행거리가 많으면 좀 변색이 되어 있는데 그런 거 없이 아주 완벽합니다. 휠, 타이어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면도 보시면 이렇게 매입해서 사실 세차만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광택 냈습니다. 그러니까 판금 도장이라든지 그런 거 한 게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차량이 깨끗합니다. 휠, 타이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후면으로 가시면 후방 감지기, 자, 후방 카메라는 빠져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자, 이제 시트 먼저 볼게요. 시트 보시면 앞열부터 해가지고 사열까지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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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그래서 십이 인승이고요. 천장 상태 아주 깨끗하죠. 자, 이 등받이 부분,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서 보시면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좋고요. 면들도 아주 깨끗합니다. 일 인 신조차고요. 보험 이력도 없어요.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을 살펴봤는데요.
어디 정말 흠 잡을래야 잡을 데가 없는 정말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시동을 걸고 엔진룸 살펴볼게요. 자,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일 인 신조, 그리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스타렉스 시동 걸면 일단 엔진 소리, 엔진 소리 유심히 들어야 됩니다. 지금 엔진 소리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철길이 부딪히는 소리 나는 차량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체인 쪽 문제가 있는 차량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또한 이 뒷면으로 보시면 이 카바, 이 디자인 카바를 뜯으면 뜯기는데 이 뒤쪽으로 오일이 질질질 새고 있는 차량들이 아주 많아요. 그 오일 문제 때문에 제가 촬영을 못했어요. 지금 이게 후레쉬로 보이는 부분 있죠? 이쪽 부분으로 봐가지고 저 호스부터 보시면 어디 하나 젖어 있지도 않죠. 그리고 물도 안 들어갔어요. 저희가 물 세, 세차를 한 흔적이 저쪽 뒤는 아예 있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그만큼 오일 누유 없이 건-, 건강한 차량입니다. 엔진은 이 정도 보시고요. 바로 실내 들어가 볼게요. 자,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위 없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 만 팔천이백육십사 킬로미터고요. 제가 영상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이 훌륭하지가 않아요. 뭐 핸들 리모컨이 있거나 뭐 통풍 시트가 있거나 내비게이션이 있거나 뭐 하이패스가 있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이 신차급인 그 옵션 말고 차량 컨디션 아주 좋은 스타렉스를 그런 고객님께 정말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자, 이 대시보드 쪽으로 보시고 다 봐도 아주 깨끗하죠. 이 시트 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옵션이 아무리 없어도 열선 시트는 있습니다. 뭐 에어컨, 열선 시트 그런 기본적인 거는 있어요. 이런데 비닐도 안 떼시고 이 핸들에 이 비닐도 제가 떼었어요. 이것까지도 안 떼시고 타셔가지고 좀 군데군데 좀 있는 비닐들 이거, 이것도 안 떼셨어요. 그냥 이런 좀 군데군데. 자, 뒷좌석 시트 보시고 이 시트 컨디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시트도 어디 찢어지거나 해진 부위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 뒤에 삼 열까지 이 열 시트. 그리고 이 실내에 앉아 있는데요, 정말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신차 냄새 그대로 납니다. 신, 스타렉스 예전에 신차를 저희가 이제 출고하거나 그럴 때 났던 냄새가 아직도 풀풀 나요. 그만큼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고요. 흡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담배 냄새도 나는 게 없습니다. 지금 이 앞에서 <laughs> 여기서도 보면 이런 벨트 비닐도 안 떼고 저기 라디오 저 액정 쪽도 안 떼고 이렇게 차를 운행을 안 한 차량들이 간혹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저는 스타렉스 매입하면서 이, 이런 차는 또 처음 보네요. 혹여라도 스타렉스 생각하셨는데 좀 건강한 차량 고민하셨다면 이 차량으로 선택하는 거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십사 년식으로 해서 스타렉스 십일, 십이 인승 전체본이 이제 마흔여덟 대가 나옵니다. 가장 저렴한 오백팔십만 원부터 있죠. 가장 비싼 차량은 천육백삼십만 원까지 있고요. 보통 기준점 한 천만 원 정도 잡아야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천만 원 이하로 가면은 주행거리가 이제 십만이 넘어가거나 이제 어린이 보호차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 십만이 넘어가고 가장 저렴하게 나온 거는 이십사만 킬로, 오백팔십만 원 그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가장 비싸게 나온 차량은 이제 프리미엄 사륜에 뭐 육만 킬로, 특수한 차량이죠. 그래서 보자면 천만 원 넘어가는 차량은 이제 무사고에 한 십만 킬로미터에서 이제 십만 킬로미터 이내로 들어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영상 속 차량 볼게요. 이 차량이죠. 주행거리가 좀 짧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한, 평균적인 시세보다는 저렴하진 않겠죠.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가격은 천만 원 뭐 그런 금액은 아닙니다. 성능 보시면 만 팔천 킬로미터에 특별히 용도 변경 없고요. 아무 단순 교환도 없는 완벽한 무사고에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 받았습니다. 영상 초반에 하부 사진을 올려놨으니까 하부 상태는 그 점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당시 스타렉스는 디럭스, 럭셔리, 프리미엄 그런 식으로 나눠져 있죠. 럭셔리 같은 경우에는 자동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는 거고요. 프리미엄 등급이 되면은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그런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뭐 승용이 아니기 때문에 풍부한 옵션으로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희가 뭐 매입을 하든 알선을 하든 체크하는 게 이제 엔진 시동 걸고 바로 엔진 소리 들어봅니다. 갈갈갈 되는 체인 소리, 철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지 먼저 체크를 해요. 대부분 그 소리가 나면 이제 체인 소리고요. 그리고 오일 누유가 가장 많이 고질병으로 있습니다. 흡기 매니폴드 쪽인데요. 이지알, 쿨러 등 이제 같이 교환을 해야 되는데 부품 수급이 원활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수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냥 타고 계신 분들도 있고, 이 고질병이 현재 뭐 오일 질질 새고 있는데도 타고 다니시는 분도 있긴 합니다. 이제 히터 파이프 쪽 문제인데요. 히터 파이프는 이 하체 조수석 뒷바퀴 쪽에 하부를 보면은 그 파이프 두 개가 지나가는 게 딱 보입니다. 거기가 이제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고 이제 코팅이 돼 있지 않는지 부식이 굉장히 심해요. 그러니까 녹이 그냥 묻어 있거든요. 그쪽에 이제 부식이 심한 차량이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좀 체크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그랜드 스타렉스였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